안녕하세요. 최강마이크입니다. 게스트인데요. 게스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자입니다.
네, 오늘은 이거 짝바닥 자전거 타기 들고 있죠?
네, 자전거 타봅니다.
자전거 타고 갈 거예요.
함께.
가다가 친구 만날 수도 있어요. 일단 그 빨리 갑시다. 가자! 한 손 들고 한 손 타기 좀 힘들어요. 저기 막혀있어요. 잘 보고 해야 합니다. 오케이, 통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정레포츠 센터로 이렇게 가면 더 편할 것 같은데 거기 행동구들이 두 개나 나와서 귀찮죠? 오, 이들이 왜 안 와? 멈췄습니다. 오네, 오네. 여기로 갑시다. 그래, 비켜! 여기 차도 나오고. 여기 인도로 가면 너무 작아서. 될 것 같아요. 아, 자전거랑. 아, 자전거 주의였어! 근데 먼저 우리 도로를 갈 거예요. 그 도로에 차가 없는데? 도로에 차가 없어. 길이야. 지금 자전거를 타고 지금 가는데요. 업로드가 돼 있어요. 지금 3시 43분인데 업로드 때문에 좀 늦을 것 같네요.
아, 죄송합니다. 뭐하냐? 핸드폰 떨어져.
제발 액정 그대로 있네. 깜짝아.
깨졌어?
아니, 안 깨졌어. 가자! 안 깨졌어. 여러분, 아까 제가 핸드폰에 액정 아까 예전에 제가 너무 너무 늦게 튀어가지고 어우씨, 갑자기 차가 오는데? 튀어야 돼. 아, 오늘, 아, 가네, 다행이다. 아, 갑자기 차가 많이 오기 시작했어요. 그 빨리 튀어야 돼. 빨리 오세요! 여기 지금 핸드폰을 뒤 돌릴 사람이 없어요. 지금 빨리 가야 돼요. 아, 버스 길막 실화냐? 오, 지금 역시 차도에 사람이 갑자기 차도가 많아지네요. 자전거 두 번. 여기 쓱 지나가는데, 다행히 빨간불. 사람 없지? 사람 없어? 아, 망했다. 망했어. 그냥 망했어. 여기 귀엽다. 아, 살겠다. 아, 그냥 살겠다. 제가 막아서 윤서님 따라올지 모르겠네? 목마르고. 윤서님 안 따라오면 돼. 잠깐만, 윤서님 안 따라오면 막아는 건데? 잠깐만. 아, 오네, 오네. 아, 깜짝 놀랐잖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일단 그럼 갈 준비나 하죠.
아직도 경찰차가 있습니까?
럭키택시 찍으면 100만원. 와씨, 미쳤네.
갑시다.
아, 네, 갑시다, 여러분. 여기 자전거 도로 있어요. 허가 받는 곳이죠? 역시 차가 많네요. 어? 바람인데 막혔어. 아니, 이거 바람 때문에 여기로 일부러 갔거든요? 근데 막힌 거 실화냐? 아, 들어서 할 수도 없고, 진짜. 다 들어갑니다.
네?
아, 물 마시죠, 물. 아, 오케이.
땡?
물 마시죠. 그러니까 한 바퀴 돌아요. 이렇게.
요즘 레포츠 센터가.
오정 레포츠 센터를 이제 가면. 거기서 영상 찍어야 하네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럼 어디 가자.
어떻게 이제?
그냥 들고 같이 가지.
자, 이제 여러분, 제가 최강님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오정 레포츠 센터입니다. <laughs> 도망쳐세요. 도망쳐야 돼요. 지금. 자, 저기 최강님 보이시죠? 여러분, 최강님이 목마르시나 봐요. 저도 물 마시겠습니다.
아, 빨리 먹시다. 빨리 먹고 가죠. 눌러. 근데 윤수님이 당구를 출발. 윤서님 왜 순간이동하세요?
네?
왜 순간이동했냐고요?
저 순간 이동하겠습니다.
갑자기 물 마시면서 순간이동해. 미르싱. 하지마 이제 갑시다.
윤선생이 나타났다.
빨리 갑시다. 여러분들 빨리 갑시다.
이제 어디 가시겠습니까?
아, 거기 가야지 이제. 여러분들 우리 여기서 좀 쉬었다 나중에 이따가 방 다시 올릴게요. 그럼 아디오스.
어디 가시겠습니까?